땀을 많이 흘리지 않거나 이러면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머리 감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초등학생 자녀의 머리카락 잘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이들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보면 혹시 탈모가 시작된 건 아닐까 걱정이 되시죠? 오늘 이 시간에 원인과 해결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일반적으로 사람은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 머리카락이 하루에 빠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특히 계절 변화, 가을과 겨울에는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이상으로 빠지거나 특정 어떤 한 부위에서 집중적으로 빠지면 좀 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죠. 일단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이에요. 아이들 빠지는 머리카락은. 초등학생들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학교 적응, 친구 관계, 학업 부담, 요새 애들은 학업 부담도 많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는 아이의 두피 건강하고 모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는데 이게 모근을 약화시키고 머리카락을 더 쉽게 빠지게 하거든요. 이럴 때 부모님께서 아이의 스트레스 지수를 좀 점검을 하고요. 마음의 안정을 도모하는 이제 활동을 함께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애들 탈모의 원인 중에 하나는 영양 결핍입니다. 아이들 성장기에는 이제 균형 잡힌 영양이 좀 필수적이거든요. 특히 이제 모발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백질, 철분, 그리고 비타민 D, 그리고 비타민 B12 같은 영양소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편식을 하거나 또는 영양소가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달걀, 콩, 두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실내 활동이 많은 아이들은 비타민 D 보충도 좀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두피 건강도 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두피 건강이 나빠지면 머리카락이 빠지는 원인이 됩니다. 가렵거나 건조하거나 또는 이제 지성 두피가 아이들한테 있으면 이는 이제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게 만드는 환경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특히 성인보다 피부가 민감하기 때문에 머리를 너무 자주 감아주거나 자극적인 샴푸를 쓰는 거나 이런 것도 두피 보호막이 손상될 수가 있어서 좋지 않아요. 그래서 특별한 활동이 없거나 땀을 많이 흘리지 않거나 이러면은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머리 감는 거를 순한 샴푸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되게 드물긴 하지만 다른 어떤 질환이 애가 있어서 머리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나 갑상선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애들이 머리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요. 아이의 머리카락이 특정 부위에서 많이 빠지거나 집중해서 이렇게 생기거나 그러면 이제 원형 탈모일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병원을 방문해서 진단을 꼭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애들 머리카락이 빠지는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부분은 좀 일시적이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영양, 그리고 스트레스, 두피 상태, 요거 체크하는 게 중요하고요. 부모님의 관심과 그 다음에 정기적인 체크, 이걸 통해서 아이들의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녀의 머리 감기 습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애들 두피 건강을 위해 머리 감는 걸 얼마나 자주 해야 되냐, 그리고 어떻게 감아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데, 특별한 일이 없을 때는 이틀에 한 번 정도 감는 걸 추천드립니다. 애들 두피는 성인보다 훨씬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감으면 두피가 오히려 건조해지고 두피 피부를 싸고 있는 보호막이 손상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틀에 한 번 정도 머리 감는 게 적당을 합니다. 운동을 근데 많이 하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날에는 그냥 상관없이 감아주세요. 그렇지만 그 이외의 날은 뭐 특별한 게 없었으면 실내 활동 많이 하고 공부했던 날은 이틀에 한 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적절한 샴푸 선택이 또 중요해요. 애들은 자극이 약하다 그랬잖아요. 순하고 자극이 적은 샴푸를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비건 샴푸라든가 아니면 천연 성분이 좀 함유된 샴푸가 그나마 낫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용 비건 샴푸를 쓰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연스러운 보습하고 영양을 공급할 수가 있거든요. 세 번째, 머리 감을 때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세요. 물의 온도도 이제 너무 뜨거울 때는 머리카락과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체온과 같으면 사실 약간 차가운 거거든요. 그래서 체온보다 약간 높은 정도. 그리고 아이가 머리를 감을 때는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손끝으로 문지르는 거를 가르쳐 주세요. 손톱으로 긁는 대신에 손끝으로 마사지하면 혈액순환도 되고요. 두피 자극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컨디셔너 사용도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애들 머리카락은 성인보다 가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엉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이 쉽게 엉키기 때문에 애들한테 컨디셔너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두피에 안 닿게 그 머리카락에만 쓰시고 끝부분 쪽에만 살짝 발라주는 게 좋아요. 머리 감은 후에는 머리카락을 가능하면 수건으로 모든 거를 해주시고, 드라이기를 사용할 때는 최소한의 시간을 사용하도록 해주시고, 말릴 때는 두피를 직각으로 두피에 말리지 마시고요. 두피에 엇갈려 가도록 사선으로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두피가 너무 건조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머리카락은 이제 단순히 외모의 요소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아이들의 건강한 머리카락을 유지하려면 어떤 영양소가 필요한지, 어떻게 챙겨줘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은 대부분 이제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 섭취는 머리카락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모발이 튼튼하고 윤기 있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은 달걀, 콩, 두부, 생선, 닭고기 이런 음식들에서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 이게 모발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약해지거나 탈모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실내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거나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비타민 D 보충제를 한번 고려해 보세요. 비타민 D는 계란, 노른자, 그리고 지방이 많은 생선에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식단에도 한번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철분도 중요해요. 철분은 혈액을 통해서 산소를 머리카락 모낭까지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철분이 부족하면 모낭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서 머리카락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고기, 시금치, 렌틸콩 등 이제 철분이 풍부한 음식들을 식단에 꼭 포함시켜 주세요. 어린이들은 성인보다 그 철분 결핍에 취약해요. 그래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비타민 C. 이게 두피 건강을 지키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이 비타민 C가 항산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두피와 모발을 그래서 보호하거든요. 모발이 손상되는 걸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철분 흡수를 돕기 때문에 철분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은 귤, 딸기, 브로콜리, 파프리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E. 비타민 E는 모발 세포 활성화를 돕고요. 그리고 머리카락 윤기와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견과류, 씨앗류, 아보카도 이런 음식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까 꾸준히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메가3 지방산은 두피에 영양을 공급하고 그 다음에 모발을 윤기 있게 유지하는 역할을 해줘요. 등푸른 생선, 아마씨, 호두 이런 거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방산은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린이들한테도 꽤 중요한 영양소예요. 아이들의 건강한 모발을 위한 첫걸음은 균형 잡힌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네, 보통 새치는 성인들에게만 생긴다고 생각하시지만 애들한테도 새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원인과 예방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아이들도 새치가 생길 수 있어요. 새치의 주요 원인은 멜라닌 세포의 감소예요. 그러니까 멜라닌 세포가 까만 이 색소를 막 만들어주는 세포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영양 부족 이런 것들로 인해서 멜라닌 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면 하얀 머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까만 물이 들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근데 새치가 생겼다면 원인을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 성인들은 노화로 인해서 멜라닌 세포가 기능을 못하니까 잘 생기는데 애들은 노화가 와서 그러진 않을 테니까. 일단은 제일 애들이 새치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스트레스입니다. 애들도 요새 스트레스가 많죠. 제 딸도 스트레스가 많을 텐데, 애들은 학교 생활도 공부, 학업 이런 거 가정 내에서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가 신체에 사실 영향을 많이 줘요. 그래서 모발 색소를 만드는 멜라닌 세포도 신체에 속해 있는 애들이니까 애들이 영향을 받아서 기능을 못하는 거죠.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일단 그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좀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놀이 활동도 하고 취미 활동도 하고 너무 공부해라 안 그랬으면 하는 게 일단은 중요하겠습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양 결핍 때문에 그럴 수가 있어요. 비타민 B12 같은 물질이 특히 모발 색소 형성이 좀 중요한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부족하면 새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가 매우 중요하죠. 비타민 B12는 이제 육류, 생선, 달걀, 유제품 이런 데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식단에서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보충제, 영양제 같은 걸 통해서 우리가 비타민 B12 이런 거를 좀 보충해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샴푸 쓸 때 순한 샴푸, 너무 자극 심한 성인 샴푸는 안 쓰는 게 좋고요. 아이들 비건 샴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 같은 걸로 두피 마사지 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두피를 관리해주면 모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드물게 유전적 요인이나 호르몬 불균형으로 아이들한테 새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관리 영역을 좀 넘어서죠. 이거는 전문가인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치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면 조기 치료하고 관리를 좀 고려해 보셔야 돼요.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애들이 가렵다고 할 때, 그리고 이런 증상을 볼 때 어떻게 관리하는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이들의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 두피는 성인보다 민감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가려움이나 건조증이 많이 생기죠. 가장 흔한 원인은 자주 감는 거예요. 아이들이 너무 자주 감으면 두피에 약간 이제 유분이 코팅되어 있는데요. 이 유분이 사라지면 보호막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약간 건조해져요. 우리 너무 세수 많이 하면 얼굴 뻣뻣하잖아요. 손도 마찬가지고 이게 똑같습니다. 또 환경적인 요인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건조한 실내 공기 그리고 과도한 자외선 노출도 두피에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두피가 애가 많이 건조하다고 생각할 때는 사용하는 샴푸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자극이 좀 적은 샴푸를 쓰는 게 좋은데, 파라벤, 실리콘, 인공향료 이런 것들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습 효과가 좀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코넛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과 같은 천연 오일 같은 거를 두피에 조금 발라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코코넛 오일은 특히 이제 항균 효과도 있거든요. 균을 좀 잡아주는 효과도 있어서 두피염이 약간 있는 아이들, 막 두피에 상처 있고 이런 아이들한테는 조금 더 도움이 돼요. 그리고 마사지하고 나서는 따뜻한 수건 같은 거 감싸주면은 오일이 좀 더 잘 스며듭니다. 그래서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할 수가 있죠. 두피가 가렵거나 건조할 때는 헤어드라이어를 너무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연 건조, 짧은 애들은 자연 건조만 하셔도 되고요. 머리가 긴 애들은 두피에 드라이를 한다기보다는 머리카락 쪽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아이들의 두피 건강은 부모님들이 세심하게 관리해 주시면 지켜질 수 있어요. 머리 감기 습관부터 보습 관리까지 이런 작은 관리들이 아이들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두피가 건강한 머리카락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두피 관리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